안녕하세요 여러분, 초코케이크입니다. 오늘은 한번 크레용 귀밥팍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저요 이거를 많이 해봤는데 메뉴에 들어가서
그거 잘해요.
뭐요? 저거가? 아, 이거 저예요. 지금 나사랑 손톱깎이랑 고무줄을 했고 이렇게 세 개를 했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오, 아, 오, 아싸. 야야야. 밥은 김밥. <gasps> 릴렉스. 오, 에, 오, 야, 야, 야도 김밥. 또 저만큼 해야 되나 봐요. 오, 바로 하네. 오, 뭐야? 해피휠 빌밥 87.5 베스트. 자, 오, 나 왜 이렇게 잘해? 아, 아쉽. 음, 캬토. 고무줄 아까 했잖아요. Everybody know, moving wing hot, wing hot. 오. 김밥 60초. 왜, 렉 걸려.
자,
야, 야토, 야토. 오, 뭐야, 오. 아, 다음은 있어. 침착하게. 너무 안쪽이야. 고막이 그러는 거죠. 오, 왔어. 아싸. 어서 와줘. 난 너보다 많이 왔거든. 사탕? 귀 안에 사탕이 있대.
어, 맞아.
응. 성장 레벨이 60이다. 오. 어떡해.
이거 어떻게 지나가지? 오케이. 지금 아는 동생이 아까 놀러 와가지고 왔어요. 이밥 이런 건 안 나오나 봐요. 네. 빡! 빡 잡아당겨. 사랑을 담아줘. 야. 자, 여러분. 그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그 다음에 악플은 달아주지 마세요. 알았죠? 그럼 안녕, 안녕, 안녕.